훨훨 나는 나비의 팬티네요.
찌기.
어머나, 생지가 좋아요라고 쓰고 있어요.
어머나. 야,
이게 네 팬티구나?
야,
아닌데? 그럼 누구 팬티일까요?
야, 야.
누구 팬티일까요?
엄마, 내가 부탁해요. 하하, 고양이.
세상에, 고양이 팬티네. 야옹 야옹.
야,
위험해요. 도망쳐요, 도망쳐요. 생지가 도망쳐야지. 이번엔 이상하게 생긴 물방울 팬티가 있네요.
예,
이것도 네 팬티는 아닌 것 같은데.
응,
그럼 누구 팬티일까요?
요, 오징어.
<laughs> 꾸물꾸물 다리가 열 개인 오징어의 팬티이군요.
응, 오징어.
오징어. 어머!
엄마.
거꾸로 된 당근무늬 팬티네요.
예, 아니야.
이게 네 팬티야? 아니야, 아니야. 그럼 누구 팬티일까요? 어, 멋쟁이 토끼의 팬티네요. 머리에 써도 잘 어울리는데요.
응.
다음.
이거 맞아.
이번에 눈썹, 이번에 눈처럼 새하얀 팬티가 있어요.
언니 알거든?
곰돌이가 없어졌다, 그지?
응.
이건 누구 팬티일까? 그런데 곰돌이를 잘 살펴보니 <laughs> 팬티를 입고 있잖아.
현지 잘 먹자. 아기자. 현지 꺼져.
맞다, 오늘은 새하얀 팬티를 입었지? 하하하하하하. 정말 안 입은 것 같다. 생지야, 미안해. 그래도 찾아서 다행이야. 곰돌이 팬티, 새로 산 팬티 입고 있는 걸 까먹을 만큼 기분이 좋아, 기분이 좋아.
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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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.